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희망과 미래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God give to have hope and future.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로 14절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사람 누구나 예외 없이 자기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절대적으로 믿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알게 모르게 이기주의적인 그런 유전자를 갖고 살아가고 있어요. 나의 잘못에 대해서는 아주 관대하고 남의 잘못에 대해서는 아주 무자비하게 짓밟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면서 주님의 뜻과 자기 뜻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인이 목표와 계획을 세워놓고 주님 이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는 하나님이 좀 억지적인 그러한 기도를 부르짖는데도 들어주시기도 하지만은 믿음이 성숙한 다음에는 그 기도 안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깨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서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살피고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까? 내가 지금 행하는 이것이 주님께서 진실로 기뻐하시는가, 기뻐하지 않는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런 주님의 뜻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그러한 기도와 또 실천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룩한 영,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내 마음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평안함이 임해서 주님의 뜻인 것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생각하고 싶은 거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 야훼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에요. 꿈과 희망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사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음의 평안함입니다. 평안함을 누리는 거예요. 다른 모든 걸 다 잘 되고 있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편치를 않으면은 그것은 아주 고통이고 절망인 것입니다. 마음이 편해야 삶의 의욕도 있고 기쁨도 있게 되고 감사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세대가 점점 복잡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 삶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편치가 않습니다. 절망과 고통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상처투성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성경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잠언서 17장 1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그랬습니다. 요즘 얼마나 <clears throat> 우울증 환자가 많이 늘어나는지 몰라요. 불면증 환자가. 그래서 수면제가 없으면 잠을 못 잡니다. 또한 수면제가 남겨두친 듯 팔려요. 또 공황장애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예의치 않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서 사고가 터지는지 몰라요. 순간에 잘못한 일로 말미암아 며칠 전만 하더라도 한 사람이 두 사람을 죽였어요. 동네 사람, 잘 아는 사람을 찾아가서 죽였는데, 아, 내가 술김에 화해하러 갔다가 충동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런 살인을 하고 말았습니다 라고 경찰서에 가서 그렇게 신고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마음에 불안하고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에 염려, 근심, 걱정, 고통, 괴로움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 요가도 해보고 또 숲에 가서 한적하게 걸으면서 명상도 해보고 또 심하면 정신과 <clears throat> 의사도 만나러 와서 상담을 해보지만은 그것은 아주 일시적으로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오직 주님의 주시는 방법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러시고. 그러면 저도 기도하는 가운데 잠이 안 올 때 그래요. 하나님, 저 하나님 사랑합니다. 근데 이제 뭐가 있게 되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에 있는 사람도 진실로 사랑하는가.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미운 사람이 있어요. 나만 그러겠어요? 여러분 중에서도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사람은 그대로 미워하는 대로 방치해 두면은 마음의 불안, 초조, 염려, 근심, 걱정이 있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용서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주님 말씀대로 성경대로 이렇게 따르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그럴 때에 마음에 평안함이 오고 또 잠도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생이 많으시죠? 그런데 모든 병은 그 면역력을 키워나가야 돼요. 그 면역력이 언제 어디서 나오느냐? 잠을 잘 자야 됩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과 내 가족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주님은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손을 잡고 모든 문제, 어려운 거, 수고한 그러한 짐 다 내려놓으라 그랬어요. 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얻는 것은 절망과 상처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저 멀리 보세요. 그러면 그 문제가 아주 조그맙니다. 또 내 이기적으로만 문제를 보지 말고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그러면 그 문제가 나의 마음 가운데 들어옵니다. 내 손아귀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주님 앞에 고백하면 됩니다. 시편 4편 8절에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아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평안함을 주시는 게 하나님뿐이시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함이 뭘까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염려, 근심, 걱정 다 주님 앞에 드려요. 그러면 주님께서 참 평안함을 주십니다. 여러분, 호수도 잔잔할 때 어떻습니까? 저 상대 쪽에 그림, 모든 것도 꼭 그림같이 사진같이 보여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평안함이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평안함이 필요한데 그 평안함은 주님으로부터 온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 가운데 삶을 누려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꿈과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앞으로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위해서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현재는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다 사명을 주셨어요. 또 잘하는 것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특별히 무엇을 하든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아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을 우리가 느끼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는 남왕국 유다가 이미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가 기울어 멸망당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멸망 직전에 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뭐냐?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밝은 미래와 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 고국 대한민국 볼 때에 참으로 어렵고 힘듭니다. 그러나 내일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그에 불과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꿈과 비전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잘 이겨나가면 찬란한 미래가 축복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거룩한 꿈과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뒤를 돌아오지 말고 현재 상황 가운데서 절망하지 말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진정으로 우리 고국이, 우리나라가, 우리 민족이 어땠습니까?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얻고 꿈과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여서 지금은 3만 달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된 게 아니라 1200만 우리 기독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서로서로 돕고 일하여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가 살아나갈 때에 어떠한 고난도 역경도 축복의 통로가 된다 하는 것을 아시고, 절대로 하나님은 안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축복의 보따리라고 하는 사실을 아시고 그 축복의 보따리를 기대하면서 풀어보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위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응원해 주시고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서 이건 세계적인 의료 전쟁이다, 그 죽어가는 사람 통계를 냈고 하는 것 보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만 우리가 묻혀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크신 은총으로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준비한 모든 축복을 더하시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에도 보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 저녁이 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침, 새로운 희망의 시간을 예비해 놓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기독교는 새벽의 종교요, 희망의 종교인 것입니다. 꿈의 종교인 것입니다. 우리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갈 길을 다 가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를 통하여서 기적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주고 역경도 이겨내갈 수 있는 아이디어도 주시고 힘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오늘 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허공에 치는 것 같지만 그렇잖아요. 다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하는 그 기도를 그냥 외면하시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하늘에서 비가 그냥 내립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수증기가 하늘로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찰 때에, 다 찰 때 그게 바로 이제 비가 되어서 응답의 비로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5년 동안 우리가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거의 먹구름이 차서 비가 오기 직전입니다. 북한은 놀라서 더욱더 막 그냥 미사일을 쏘아대고 그러는데 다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실 거를 우리가 믿고 기대하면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기도, 어떠한 일이든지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예레미야 33장 3절 잘 아는 성경 구절이잖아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에게 만나 주셔서 크고 비밀한 일을 알게 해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금 같은 게 그냥 널려 있지 않잖아요. 감춰놓지 않아요. 진주도 마찬가지. 그 진주를 캐기 위해서 진주가 있는 그 주위의 땅을 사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실된 그 방법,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비결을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곳을 가든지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키가 필요합니다. 그 키가 있어야 그 바라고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 같으면 키가 필요합니다. 그 키를, 마스터 키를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도 주시고 또 꿈과 비전을 주시어서 살 힘을 주십니다. 저는 저희 매형 장로님이 유튜브를 보내주셨는데요. 내용이 뭐냐? 참 그 생활이 어려웠었어요. 고아원에서 생활하고 한 22살 이렇게 되는데 이 친구가 화장실에서도 자고 길 계단에서도 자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철이 좀 들면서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성악을 하는데요. 성악 요즘은 그런 이렇게 발표회가 있더라고요. 테스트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부르는 거 보니까 뭐 감독들이 놀래버리고, 여기서 나는 뭘 발견했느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 저러는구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 살 수 있는 방법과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 길을 찾는 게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든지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쉬지 말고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며 부르짖고 또 부르짖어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얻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달려갈 길을 다 갈 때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